또 어려움을 겪는 것들이 뭐냐면요.
네.
이제 6번 아이언이나 5번 아이언으로 가면 이제 공을 조금 더 왼쪽에 놓고 쳐야지 이 올바른 이제 로프트 각도에 따른 이제 스윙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공이 왼쪽으로 갈수록 이 몸도 같이 이렇게 따라가는, 그러니까 축을 지키면서 이쪽에 공을 치는 게 굉장히 어려움을 느껴요.
네. 네네네. 굉장히 어려웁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치다 보면 아무래도 이렇게 걷어 올리다가 맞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이렇게 그 샤프트 각도가 이제
네. 네. 네네네. 네. Leaning이 안 돼. Forward leaning이, 네네.
그렇죠, 그렇죠. forward leaning이 안 되는, 제가 한번 쳐볼 테니까요.
네네. 네, 한번 쳐보세요.
한번 좀 봐주시죠. 저는 공을 약간 그 중앙에서 6번 아이언은 이제 왼발 쪽에 놓고 치는데요.
네. 예. 네. 어우, 나이스 샷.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까 그 배워서 그런지.
<laughs> 네, 좋은데.
<laughs>
좋습니다. 그걸 믿으면 믿을수록 더 잘 맞으실 거예요.
네.
스윙이 좋으시니까요. 네, 이런 식으로요. 아, 좋았습니다.
지금 어떤 그 뭐 좀 고칠 점이랄까 이런 게 보이세요?
아, 저는 뒤에서 볼 때는요, 저는 하도 많이 공을 봤으니까요. 지금 살짝 열려 맞고 풀려 맞고 있긴 있습니다. 예. 예.
풀려 맞고 열려 맞는다.
네, 아마추어들은 특히 슬라이스가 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첫 번째 드롭 볼을 먼저 칠 줄 알아야지 이 골프가 좀 쉬워진다고 생각하는 면이니까요. 그러니까 보통 아마추어들은요, 여기에 연필이 있다고 생각하고 공중에 스윙하라고 하라면요, 이렇게 스윙을 찍어보면요, 항상 누구든지 손이 이렇게 앞에 와 있어 맞아요.
그렇죠. 네. 예.
예. 근데 이제 헤드가 이렇게 생겼으니까요.
네네.
보통 사람들은 헤드가 손이 앞에 오면 이게 다 열리거든요.
그렇죠.
이거를 닫는 요령을 잘 몰라요. 예. 그래서 프로들은 이걸 닫는 거는 이제 몸으로 하거든요.
몸.
그래서 실제로 셋업은 모든 게 다 일자로 됐다고 치면요, 임팩 순간에는 얼만큼 몸이 열려야 되냐면요, 힙은 45도, 평균치가 45도, 어깨는 30도, 아니 가슴 30도, 그 다음에 어깨는 한 10도 정도 열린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 하체 45도, 그죠?
네, 가슴 30도, 어깨 한 10도, 네, 요 정도 열린다고 보면 되는데요.
가슴 30도, 어깨 10도.
아마추어들은 보통 다 안 열려서 맞아요. 어깨가, 가슴이, 특히 가슴이요. 그럼 힙도 안 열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려서 맞으면 임팩 포지션이 이제 체크포인트가 이 선이 이 왼쪽 골반뼈 쪽으로 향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오른쪽 무릎이 거의 공 앞에 쪽까지 와야 되고, 왼쪽 눈이 이제 공 쪽으로 이렇게 앞에까지 와야 됩니다. 근데 아마추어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공 가운데까지 들어오게 되는.
거의 이쪽으로 조금 뒤에입니다. 한 요 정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몸 스웨이를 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자꾸 이제
네. 네. 네네.
<clears throat> 하체를 거의 움직이지 않고 치는 거를 뭐 이렇게 강조하는 듯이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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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까지 들어온다고 그러면은 몸의 축은 어떻게 유지가 되는 걸까요?
네네. 축이 어떻게 유지하냐면 공보다 더 앞에 나가진 않으니까요. 이게 왜 이렇게 여기까지 와야 되냐면요. 그래야지 몸이 회전이 되니까 이렇게 앞으로 오는 거예요. 회전이 안 되면요, 이게 앞으로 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여기 백스윙에서 다운 라인까지 왔을 때 이 다음에 이제 몸이 열어서 스퀘어를 만드는 거고요. 아마추어들은 손으로 스퀘어를 만들려고 하니까 이게 제일 큰 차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한번 잡아보시죠.
네네네.
제가 임팩 포지션이 이제 셋업을 하시면요.
네. 네.
이렇게 아까 찍은 거는 못 봤지만 셋업 해보시고 45도, 45도, 오른쪽 무릎이 공 쪽으로, 가슴이 square, 요 정도 손은 여기 약간 올라옴.
와, 이렇게. 굉장히 어려.
예, 이것이 임팩트 포지션, 발은 살짝 떨어질, 예.
예. 아, 이런.
이게 이제 임팩트, 예, 이게 올바른 임팩트 포지션입니다.
그다음에 이 클럽 헤드는 스퀘어가, 목표 방향으로 스퀘어가 돼 있어야 되나요?
네, 그러려면 목배가 스퀘어 되려면 손목이 살짝 올라가기도 하고 세워지기도 하고 이렇게 맞아야 됩니다.
네.
예. 네. 여기 hinging이 좀 돼서 여기가 좀 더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맞아야 된다.
네.
그러려면 오른손의 힘이 많이 빠져야 되죠.
그렇죠. 예.
아마추어들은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좀 문제인데요. 이게 힘이 좀 빠져야 된다. 그리고 여기가 좀 튼튼해져야 되고 약간 올라가면서 왼쪽 손목이 이런 자세로 와야 된다.
야, 이거는 진짜 쉽게 터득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이 방향으로 이제 연습을 할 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아이언샷의 파워 같은 것도 생기고 이제 정확성이 이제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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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그럼 제가 그런 거 좀 의식을 하면서 한두 개 또 쳐보겠습니다.
네, 한번, 네, 한번 쳐보세요.
예.
자, 첫 번째 이제 좀 드로우가 나셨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손목이 좀 세워지니까요. 좀 많이 감으시고, 잘하셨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훅 버리는.
훅볼이 나는데요.
<laughs>
이제 훅이 나면 이제 점점 더 과감하게 이제 회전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예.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해보시죠. 가슴이 회전. 이런 식으로요. 너무 잘 맞았죠? 이제 피니시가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제 피니시가 넘어갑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
여기서 그 포인트가 오른손에 힘을 빼고 거의 오른손을 잡지, 그립을 쥐지 않은 것처럼 되고, 그다음에 왼손이 이렇게, 그죠?
많이 빠져야 될 겁니다. 네. 네. 그래야지 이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좀 세워져야 됩니다.
세워져야 되고, 그죠?
왜냐면 시작할 때는 이 각으로 돼 있지만요. 이제 모든 게 이제 스피드가 나게 되면요. 모든 게 다, 이게 그래서 프로펠러 스윙이라고 모든 게 다 이 축이랑 90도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다 뻗어지고 싶어요. 뭐 드라이버든 뭐든 제가요. 그래서 최대한 이 90도를 만드는 게 중요하고요. 이 90도를 안 일어나고 만들면 이게 다 뻗어지면서 이게 맞게 돼 있어요. 이 무게 때문에요. 네, 빠른 속도로, 예, 네.
무게 때문에.
그래서 손목이 그냥 힘이 빠지면 좀 세워지는 느낌도 좀 들 겁니다. 이게 안 세워지면 또 이게 일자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스퀘어가 안 되고요. 예.
굉장히 잘 못 듣던 포인트를 들으니까 좀 약간 따라하기 어렵다는 생각도 약간 들긴 하고요.
네. 네네. <laughs> 아, 예.
네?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한번 믿고 스피드를 좀 내셔도 됩니다.
네, 네.
뭐 스윙이 지금 너무 좋으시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예. 스피드, go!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소리가 나야 됩니다. 예, 예, 다르죠.
아, 소리가 다르네요. 네.
네, 이렇게.
근데 제가 아무래도 이제 몸이 회전하는 스피드가 느리니까 공이 이제 훅볼이 나는데요, 지금.
예, 맞습니다. 네. 그렇게 됐습니다.
과감하게 믿고 몸을 돌리면은 그죠, 오픈하면서 타이밍이 맞으니까.
네. 오픈하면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손으로 이제 많이 돌리는 느낌이 안 드시죠?
아, 손으로 돌리는 느낌이 없어졌어요.
네. 몸으로 이제 스퀘어가 되니까요.
네. 굉장히 스윙이 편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